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꿈을 향한 도전을 응원하는 특별한 곳, 한국교육검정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누구나 원하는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한국교육검정원. 한국교육검정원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 자격증 취득 과정을 온라인으로 제공하는 교육기관입니다. 독서논술 지도사, 스토리텔링 수학 지도사, 심리상담사, 반려동물 관리사 등 여러분의 잠재력을 깨워줄 다채로운 과정들이 준비되어 있고요. 최근 급부상하는 데이터 라벨러와 같은 미래의 유망 직종 관련 자격증 과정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학습할 수 있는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. 저는 평소 노인복지에 관심이 많았는데요. 한국교육검정원에서 노인돌봄생활지원사 1급 과정을 발견하고 바로 수강했어요. 온라인 강의라 시간 제약 없이 틈틈이 학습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했고요. 강의 내용도 체계적이고 실무 중심적이어서 노인 돌봄에 대한 전문 지식을 쌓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자격증 발급 과정 또한 간편해서 여러분의 목표 달성을 더욱 빠르게 도와드립니다. 자격증을 발급하는 요건은 고졸 이상 학력, 출석률 60% 이상, 합격 기준 60점 이상이어야 합니다. 단순히 강의만 제공한 것이 아니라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다양한 학습 자료와 친절한 학습 지원을 제공하고 있고요. 취득한 자격증은 여러분의 취업, 창업 또는 자기개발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것입니다. 한국교육검정원과 함께 여러분의 무한한 가능성을 펼쳐보세요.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한국교육검정원 웹사이트를 방문해 주세요. 한국교육검정원 외에도 유사한 이름의 여러 교육기관이 있으므로 정보를 찾을 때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